하나님께서 주 예수를 사망의 고통에서 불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우리 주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순례자 김영섭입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31일 일요일입니다. 제가 방금 부른 곡은 치유산책의 메인 타이틀곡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곡은 지금 흔들리는 교회가 반석 위에 굳게 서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타이틀로 교회와 교회 사이의 띠를 이루는, 그러면서 교회가 살아나는 그러한 힘찬 곡으로 행진곡 형식으로 곡을 만들었습니다.
B major 나장조입니다. 이 곡이 꼭 교회 안에 활성화되어서 교회가 기쁨과 찬양으로 충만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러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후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간략하게나마 이 곡을 설명하겠습니다. 이 곡은 전반부는 찬양팀들이 인도하여 주시고 바로 중요한 후렴구는 교회 전체가 형제 자매로 나뉘어서 두 가지의 하모니로, 두 개의 하모니로 찬양을 이끌어 나가는 것입니다. 바로 처음 후렴구 처음 소절은 같이 형제 자매가 같이 찬양을 하시고, 두 번째 도돌이표 들어갈 때는 형제만 들어가는 것입니다. 들어가는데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여기서 계신 주, 주를 세 마디 이상을 끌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자매들이 그 다음에 줄을 끌어줄 때 자매가 들어가는 형식으로 도돌이표가 계속 자매가 들어가고, 자매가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를 계속 세 마디 이상을 끌어주시면 형제가 들어가고, 형제가 줄을 끌어주시면 자매가 들어가고 해서 이 기쁨이 충만할 때까지 계속 이 어떤 이 찬양이라는 어떤 이 굴레 속에서 벗어나서 자연스럽게 그 박자와 리듬이 전체적으로 이 몸과 마음, 그 영이 하나로 되었을 때까지 부르는 것입니다. 제가 시연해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항상 내 곁에 계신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만왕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우편에 계신 주, 만왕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와 같이 계속 기쁨이 충만할 때까지, 어떤 구속에서 해방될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교회가 전체가 모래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반석 위에 있는 그런 상황까지 몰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다 몰아갔다고 생각했을 때 찬양팀 팀장이 지시를 내려서 항상 내 곁에 계신 주를 반복하면서 마무리하는 찬양곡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시편 141편 7절 말씀부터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사람이 밭가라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음부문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저희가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행악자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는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시편 142편 말씀을 예수 이름으로 낭독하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하며 내 우환을 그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나의 행한 길에 저희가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게 하나이다. 내 우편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자도 없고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아보는 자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생존 세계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에게서 건지소서. 저희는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케 하소서. 주께서 나를 후대하시리니 의인이 나를 두르리이다. 성경대로 주 예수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주 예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주 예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 후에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12 제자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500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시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시니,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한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시리. 성경대로 주 예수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주 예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성경대로 주 예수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승리하고 소중한 하루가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